여행 갈 때 캐리어 속에 쏙 넣고 다니기 좋은 접이식 숄더백 추천드릴게요. 주황색 띠로 둘러져서 가방이나 캐리어 속에서도 눈에 확 띄고 가방을 펼치면 꽤 큰 사이즈라서 많은 양을 담을 수 있어요. 베개도 거뜬하게 들어간답니다. 지퍼 타입이라서 물건을 안정적으로 수납이 가능하고 손잡이에는 조절끈이 달려있어서 캐리어에 결합하기에도 좋고 상황에 따라 숄더백으로도 멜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가장 좋았던 점이 보통 이런 포켓백은 접는 게 일이잖아요. 그런데 이건 정말 간편하게 탁 당기면 바로 정리되니까 너무 편리해요. 엄청 간편하게 접혀지죠. 이 상태에서 돌돌 말아 옆에 달린 주황밴드로 고정해주면 아주 깔끔하고 간단하게 보관이 가능하답니다. 다만 마감 처리는 아쉬운 편이에요. 그래도 가격이 3,000원밖에 안 하니까 이런 마감도 괜찮습니다. 접으면 작은 사이즈에 가볍고 펼치면 많은 양을 담을 수도 있으면서 접는 형태도 매우 간편하기 때문에 이건 다이소에서 보이시면 꼭 구매하세요. 캐리어에 이런 짐가방이나 물건들을 올려놓을 때 고정할 수 있는 고정걸이인데요. 양쪽에 고무링이 달려있고 가운데 부분은 스트랩 형태예요. 먼저 한쪽 고무링을 캐리어 핸들에 끼워 넣고 고정할 짐을 올려둔 뒤 벨트로 짐을 감싸면서 다른 한쪽의 고무링도 핸들에 끼워 넣어줍니다. 그리고 짐에 알맞게 벨트 길이를 조정하면 더 단단하게 고정이 가능해요. 캐리어 위에 그냥 짐만 올려놓을 때는 움직일 때 불안한데 이렇게 고정걸이를 사용하니까 단단하게 고정되어서 확실히 캐리어를 움직일 때 더 편리하더라고요. 여행 가서 기념품을 많이 사시는 분들이라면 편안하게 고정할 수 있는 이 신축 고정걸이 필수입니다. 여행에서 은근 꿀템인 접이식 옷걸이도 추천드릴게요. 휴대하기 좋은 접을 수 있는 옷걸이인데요. 어깨 부분에 홈이 있어서 민소매를 걸기에도 편하고 옷이 흘러내리는 걸 방지해줘요. 민소매뿐만 아니라 겉옷 외투를 걸기에도 넉넉한 사이즈랍니다. 완전히 펼치지 않으면 크기가 작기 때문에 아기 옷이나 강아지 옷을 걸기에도 좋아요. 얇고 슬림하면서 가볍고 접으면 한 손에 들어오는 크기라서 여행 다닐 때 가지고 다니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. 또 여행뿐만 아니라 회사 사무실에 하나쯤 두면 외투나 가방을 걸기에도 좋아요. 무엇보다 두 개가 들어있는데 무려 1,000원이에요. 개당 500원밖에 안 되는 엄청나게 저렴한 제품이라 이건 눈에 보이시면 꼭 구매하세요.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제품답게 1,000원으로 엄청 저렴한 여행용 스트랩도 소개해드릴게요. 쨍한 형광기가 있는 주황색이라서 눈에 확 띄고 힙한 감성도 있는 제품이랍니다. 패브릭 택을 와이어로 고정하는 형태인데요. 와이어의 연결 부위를 돌리면 잠금이 풀리는데 넉넉한 사이즈라서 캐리어 손잡이에 걸기에도 좋아요. 단단하게 고정되니까 풀릴 걱정 없이 안정적이라서 좋더라고요. 그리고 패브릭 택 뒷면에는 간단한 정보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name tag과 와이어 색이 통일되어서 깔끔하게 나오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요즘 다이소 디자인들 정말 열일하는 것 같죠?
여행 갈 때 유심칩을 사용하는 분에게 너무 유용한 유심칩 홀더입니다. 유심핀이 포함되어 있어서 교체할 때 편리하고 사용하고 나면 뒷면 부분에 보관이 가능한 제품이에요. 이때 유심핀뿐만 아니라 유심칩도 같이 보관할 수 있답니다. 그리고 고무밴드 형태라서 여권에 걸어 고정하며 보관할 수 있어서 더욱 관리가 편리한 제품이에요. 영상 속 제품 정보들을 모아드릴게요. 캡처하시고 다이소 가실 때 참고하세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